굿모닝 썰. 오늘 12월 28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베를린에 자전거를 대여를 해가지고 둘러볼 예정인데, 제일 메인 도착지는 탐펠호프 공항입니다. 거기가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공항인데 예전에 사용이 됐던, 최근까지도 한 2000년대 초반까지도 사용이 됐는데 너무 소음이 시끄럽고 막 그러니까 그런 민원들과 그런 것 때문에 사용이 중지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그 탐펠호프 공항은 주민들하고 그 관광객들 막 공원으로 이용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공항이었다 보니까 부지도 엄청 크고 활주로도 있고 이러니까 자전거로 좀 돌아보면 확실한 또 행복을 느끼지 않을까라는. <laughs> 그래가지고 베를린에서 자전거를 렌트해서 이제 공항 부지도 갔다가 다른 이제 또 둘러보고 싶은데도 몇 군데 갔다가 오늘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let's go! 아씨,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꽤 오랫동안 닫아놓네? 거의 한 3달 정도 닫는 것 같은데. 다른 데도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렌트샵 다른 데 도착했습니다. 여기 빌릴 수 있겠지?
Hello.
Hello, can I rent a bike one day? 아, 렌트 끝났습니다. 아, 손이 얼어가지고 써지지가 않네. 아우, 이 자전거 같은데. 아하하하. 와, 빌리는 데만 진짜 거의 한 1시간 걸린 것 같은데 이리저리 다 찾아 돌아다니느라고. 아, 배고프다. 빨리 시장 가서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자전거 다 빌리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일단 시장으로 먼저 가려고 하고, 시장까지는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 한번 찍어봐야겠다. 아, 여기 자전거 도로하고 이런 게 쉽지가 않네. 뭐가 뭔지를 잘 모르겠는데 구글맵에 자전거가 있으니까 거기 찾아서 한번 가봐야겠다. 마르크트 할레 노인 자전거 타고 14분. 오케이. 아, 장갑 필수. 진짜 손 개 얼어가지고. 와. 아니, 하필 이렇게 자전거 여행을 하기로 한 날이, 아, 요 근래 제일 추운 날이야. 아, 목에 하는 것도 들고 왔는데, 아, 장갑만 끼고 그걸 안 꺼내서 시장 가가지고 완전 풀 장착하고 다음 이동할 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손끝도 장갑 꼈는데도 너무 시려가지고, 아, 쉽지 않아 진짜.
Let's go! 도착했습니다. It's my Emma's. 지금 가는 곳은 마르크트 할레 노인이라고, 저희로 치면 약간 그냥 전통시장 같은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저번에 프랑크푸르트에 있었을 때 한번 가봤긴 했는데 거기보다 약간 규모가 더 큰 것 같긴 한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아, 규모가 더 크네. 항상 이제 고프로를 들고 다니니까 아까 자전거 빌리는 그 사장님도 유튜브냐고. 아니요. <laughs> 아닌데요. 그냥 비디오 그냥 찍고 있어요. 한번 둘러보면서 먹을거리 좀 찾고 점심 좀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그건가? 약간 생면 파스타로 해가지고 해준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완전 그냥 전통시장이면 전통시장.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몸이 좀 녹아가지고. 여기서 또 그 공항까지 가는데 한 20분 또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그 나오는 게 20분이지 또 이리저리 헤매다 보면은 한 30분, 40분 그냥 금방 가가지고. 아, 맛있는 거 천지네. 우와, 나 트러플은 처음 보. 진심. 아, 촌놈 아닙니다. 아, 이 고르는 게 제일 어려워 진짜. 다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Number one 잠깐만, number one 뭐가 뭔지 모르겠어. 밑에 아라비아 땅인 것 같은데 number one 먹어보겠습니다. Number one. Hello. Number one.
Number one, tomato sauce.
Yeah. Yes.
Tomato sauce, Kevin, no pineapple. With parmesan.
Oh yeah.
Yes. €9, please.
Yes.
Okay.
And one soft drink.
Yes, which one?
Lemonade.
Lemonade?
Yes.
Okay. This is for you.
Yes.
And we call number 34.
Oh, yes. Thank you. Danke. 지금 자리가 없는데? 아, 진짜. 아, 큰일 났다. 아우, 셔. 막 약간 다른 걸 좀 마시고 싶었는데 마시면 음주운전이어가지고 강제 금주네, 강제 금주. 아쉬운데? 오호.
완료. 맛있겠다. 면이 약간 뚝뚝 끊어져 있는 면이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는데? 파스타 식감이 딱 완전 잘 익혀가지고 약간 쫀득하면서, 이 파스타가 원래 그런 건가? 전 요리를 잘 몰라가지고 면하고 막 그런 것만 먹어봤는데 이렇게 생긴 건 처음 먹어보는데? いただきます. 식사는 다 끝냈고 여기 좀 한 번만 더 둘러보려고 하는데 밥 먹자마자 바로 잠이 쏟아지는데? 이럴 때 자전거를 타야 돼. 이럴 때 다시 좀 잠을 깨기 위해서 에마 타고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거기 공항을 가게 생각한 이유가 뭐냐면 공항이다 보니까 공원으로 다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활주로를 자전거 타고 달릴 수가 있더라고. 아니면 이제 뛸 수도 있고 완전 공원으로 이용을 하다 보니까 그걸 보고 와, 이 활주로를 자전거로 달린다면? 그런 생각 때문에 이제 <laughs> 하게 됐습니다. 공항으로 Let's go! 여기 그 공항은 아닌데 시장 근처에 그 이스트 사이드라고 그 베를린 장벽 저런 벽에 그래피티하고 이런 것들을 그 예술품을 남겨놓은 약간 관광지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거기 좀 둘러보려고 왔고, 여기에 좀 유명한 사진 그 벽화가 있는데 그게 약간 지도자 두 명이 이렇게 키스를 하고 있는 그런 벽화가 제일 유명한데 그것도 좀 볼 겸 이쪽으로 왔습니다. 둘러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진짜 옆에 싹 다 그래피티로 그려져 있는데 제가 친구랑 저번에 같이 있으면서 유럽도 물론 그래피티가 엄청 많은데 베를린에 유독 그래피티가 진짜 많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왜 그래피티가 유독 많냐, 이거 불법 아닌가? 라는 그 말을 시작으로 좀 찾아봤는데 베를린이 그래피티로 유명하답니다. 합법이냐 불법이냐를 보니까 거의 대부분 불법이라고 합니다. 거의 대부분 불법이라고 하고 주로 새벽 야간 시간에 이제 작업을 하고 합법인 것도 있긴 한데 이런 것처럼 거의 대부분은 한 9할 이상은 불법이라고 보면 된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징역하고 이런 게 있긴 하던데 처벌 중에. 근데 그게 딱히 소용이 없는 건가 모르겠는데 그래피티가 워낙 많아서 이게 현장 적발이 되지 않으면은 처벌을 못 하는 건가? 그게 아니고서는 이렇게 많은 그래피티를 그려놓을 수가 없는데, 이거는 물론 작품이긴 하지만 시내를 돌아다니면 진짜 워낙 많아가지고 그렇게 생각을 좀 합니다. Sorry?
Did you disable without children to help me? Thank you so much. Signature.
No, no.
Coin?
Yeah,
아, just wait a minute. 아,
Come you here.
That's all.
Oh, yeah. Okay, thank you.
Thank you. 아씨. 아, 근데 피 같은 1.5유로. 좋은 데로 가기를. 아, 그 그림이 좀 멀리 있나 보네. 이게 엄청 길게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스트 사이드 갤러리가. 아, 잠깐만. 그럼 자전거를 타고 좀 돌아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다시 자전거로. 제가 원래 미술이나 예술에 뭐 조예가 깊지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걸 보는 거를 즐기지 않는다라기보다는 잘 몰라요. 그래가지고 흥미가 없다 보니까 그걸 봐도 그 화가나 그 작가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해. 그래서 다른 나라를 가거나 그래도 그 미술관이나 박물관은 또 옛날 그 작품이고 막 고대 박물관 이런 데는 좀 가는 건 좋아하는데 미술관은 진짜 거의 안 가는 것 같아요. 미술관은 진짜 거의 안 가고 그 작품을 봐도 뭐가 뭔지도 잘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미술관은 거의 안 갑니다. 아, 개춥노. 길 가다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보니까 딱 저게 있네. 보일려나? 순서대로 <laughs> 사진 찍는 것 같은데 전 살짝 보고 셀카 한번 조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거의 다 왔는데 아니 밟을 때마다 느려지면 어떡하자는 거야 이게. 뭐냐 너? 야, 너 뭐냐고. 야, 어이가 없네 진짜. 도착했습니다. 완전 그냥 허허벌판 느낌인데, 아 그래도 아 이거 할 줄은 거보다. 야, 대박. 저기가 예전에 공항이었던 것 같은데 좀 찾아보니까 엄청 큰 공항이었다고 하더라고. 사용 안 할까 약간 폐허 느낌이긴 한데 <laughs> 옆에 여기는 집인 것 같습니다. 다 여기도 이렇게 집해서 사시는 분들이 있는 건가? 운동하러 오는 사람도 되게 많고 이렇게 산책하러 오시는 분도 많고 자전거 타시는 분도 많고 부지가 워낙 넓다 보니까 이게 공항이어서. 와, 대박.
개꿀잼인데? 아니, 자전거가 상태가 더 좋았으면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 저기 앞쪽에 보이는 데가 그 공항 건물인 것 같은데 이렇게 바리케이트로 다 쳐놔가지고 들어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보니까 막 투어 같은 거 하긴 하는 것 같던데 저는 막 그런 거 신청 안 했고, 완전 제가 생각했을 때는 폐허고 막 이렇게 좀 사람도 많이 없고 이렇게 좀 잘 안 돼 있을 줄 알았는데 정비가 막 산책하는 사람도 되게 많고 그냥 완전 엄청 큰 공원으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주민분들도. 와, 이거 다 둘러보려면 죽겠는데? 아, 그래서 일부러 자전거를 빌려왔는데, 아, 자전거 상태가, 와, 이 자전거 때문에 이 정도로 고생할 줄 몰랐는데, 아, 어쩐지 타는데 너무 힘들더라고. 자전거 안 가집니다. 그냥 그 오르막길 올라가는 느낌이야. 내리막길에서도 속도도 안 붙고. 아, 돌아버리겠네. 아, 자전거 씨. 아, 스트레스 받는다. 아, 나도 여기서 싱싱 달리고 싶었단 말이야. 아, 아깝다. 어쩔 수 없이 갈 때는 지하철이나 막 이런 거 타고 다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타고 내가 봤을 땐 넘어가다 죽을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아, 진짜 지하철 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로 지하철 완빵이 가네. 뭐야 이게. 나의 에마라고 좋아했던 때가 얼마 전이고. 아, 근데 여기 비행기가 있는 걸 봤었는데? 어디 있지? 아, 나 이, 아, 에마 상태 진짜 꼬름하네 진짜. 일로와. 미우나 고우나 나의 에마인걸. 저기 뭔가 비행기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봐야겠는데. 아, 겨우겨우 끌고 비행기. 완전 근데 여기 허허벌판에 완전 비행기 그냥 한 대 덩그러니 있는데, 예전에 뭐 했는지 이렇게 설명해 놓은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 다른 사람들은 저 사람 뭐지? 왜 자전거를 안 타고 끌고 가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겠지. 대신 타주실래요?
지금 한 4시 정도인데 오늘 자전거만 괜찮았으면 타고 숙소 가도 될 것 같은데 한 30분 걸리는데 이거 타고는 도저히 숙소까지 절대 못 갈 것 같아가지고 지하철 타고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자전거로 베를린 둘러보기 여기까지 하고 다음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good night.